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자 백네 번째 마켓 코멘트 트레이딩 Tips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도 CL, ES, NQ, 비트코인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어, 먼저 CL 보실게요. CL 어, 지난주 금요일에 여기까지 진행이 됐었죠. 그때 이미 볼륨이 완전히 다 넘어갔는데도, 시월물 넘어갔는데도 어, 항상 그랬듯이 crude oil은 어, 한 삼, 삼, 사 trading day 늦죠. 그래서 어, 위에 아래 위에 아래 가운데 빨간 거를 어, settlement로 해서 이렇게 이제 대, 대신 이제 표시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어, 보시면 금요일날 확 치어 오르고 월요일날 더 치고 올라갔다가 그 다음날 다시 빠지기 시작했죠. 그리고 수요일까지 빠져서 내려왔다가 다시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올라왔고 어, 목요일에는 더 빠졌었지만 음봉은 아니고 양봉 만들었고 금요일 날은 다시 치고 올라가는 그런 식이 되었습니다. 어, 보시면 이 밑에서 이 점과 여기에 있는 이 저점을 연결한 이 선이 새로 그린 trend line이고요. 그리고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trend line에 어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 다 걸쳐져 있고요. 조금 복잡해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화요일 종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걸쳐 있죠. down trend line에. 그리고 여기에서 어, 수요일 종가도 거기에 걸쳤고요. 목요일에는 내려와서 걸치기만 하고 살짝 위로 올라갔고 이 down trend line에서 방향 바뀌는 게 금요일 날 confirm이 됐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역시 어, 월화에서는 칠십구 점 일팔 라인에 올라가 있는데 물론 그 전에는 어, 지난주 목, 금, 월은 이 칠십구 점 일팔 라인에 걸쳐 있지만 여기에서 튀어 오르는 것처럼 보였었죠. 그렇지만 둘 다 음봉이었고요. 그래서 어, 아, 이 금요일이군요. 금요일까지는 이 밑으로 내려왔다가 월요일, 화요일에 이 파란색 칠십구 점 일팔 라인을 위로 올라가는 걸로 보였지만 그래도 down trend를 계속 유지를 했다는 거, 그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 down trend line에 걸쳐 있다는 거 중요하고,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준선을 어, 이 칠십구 점 일팔 라인하고 이 down trend line에 이렇게 걸쳐 있었다는 게 일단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어, 레인지 자체는 여기 있는 칠십칠 점 삼공 라인과 팔십일 점 오공 라인 이 사이에서 지금 장이 형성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밑에서 새로 그린 트렌드 라인의 어, 수요일에 위쪽, 뭐 목요일은 아니지만 금요일에 어, 이 위쪽도 어, 십오, 예, 또 아직 닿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트렌드 라인의 아래쪽에서 장이 형성되고 있고, 그 얘기는 어, 상승세가 그렇게 가파르지 않다는 걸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팔십일 점 오공 라인 내지는 팔십일 퍼센트, 팔십일 달러 라인과 칠십칠 점 삼공 이 레인지가 지금 현재 유지되고 있는 레인지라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그렸던 피보나치 retracement를 보면 어, 육십일 점 팔 라인이 칠십팔 점 공칠입니다. 거기에도 둘 다 걸쳐 있는 상황이고, 여기 그 저점도 금요일 저점도 칠십팔 점 일팔로 십일 틱밖에 차이가 안 나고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이, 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라인도 굉장히 중요한 걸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표시는 따로 안 하겠지만, 어, 그리고 이, 여기에 있었던 트렌드 라인들은 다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특별히 영향을 미치는 게 지금 없어 보이죠. 그리고 이 트렌드 라인도 어, 이 프라이스 채널도 지워버리는 게 나을 것 같죠. 아, 지우지는 말고 그냥 하이드를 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트렌드 라인도 하이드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밑에서 올라오는 이 트렌드 라인도 실제로 여기에서도 작용했고, 여기, 여기 뭐, 이, 이, 어, 언제죠? 팔월 십육일, 팔월 십팔일 다 영향을 미쳤고, 어, 이십삼일 수요일에도 영향을 미쳤고, 금요일에도 이 트렌드 라인에 걸쳐 있는 걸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트렌드 라인은 계속 남겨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여기에 새로운 downtrend line을 하나 그려보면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downtrend line을 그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downtrend line이 지금 뭐 정확하게 다시 그려보면 고점이 팔십사 점 팔구고요. 여기 고점이 어, 얘가 누구였죠?
팔십일 점 칠오죠. 팔십일 점 칠오로 세팅을 하면 팔십일 점 칠오로 세팅을 하면 거기에서 내려오는 downtrend line이 금요일 종가에 걸쳐 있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었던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downtrend line과 여기에서 새로 형성된 downtrend line, 이 downtrend line의 삼각형에 해당되는 이 영역이 지금 어 일주일 동안 움직인 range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여기에서 여기였죠? 그리고 이 파란색에서 이 파란색 라인이었죠. 밑에 조금씩 조금씩 걸쳐서 내려오고 있었죠. 이 downtrend line에. 그리고 얘도 더 밑으로 빠져 내려왔지만 body는 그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, 그 목요일도 이 두 개의 선 가운데에 body가 들어와 있고, 얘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다음 주에 이 모멘텀을 따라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도 하지만 저는 오히려 여기에서 downtrend line에 걸쳐서 장이 아래쪽에서 형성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봅니다. 하지만 여전히 칠십칠 점 삼공과 팔십일 점 오공 이 라인에서 range move를 하기 때문에 이 downtrend line이 얼마나 길게 형성이 되는지 그, 그 영향을 주는지는 좀 두고 봐야겠고, 이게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확실하게 지지선으로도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거고, 칠십구 점 일팔 라인도 여기에서 계속 영향을 주고 있고, 이런 것들로 봐서 그 뭐 이렇게 쭉쭉 이 뭐 언제죠? 팔월 이일, 팔월 십오일, 십육일 이렇게처럼 막 쭉 올라가고 쭉 빠지고 하는 그런 식의 장이 형성될 것 같지는 않고, 다음 주는 이 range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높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씨엘은 이 정도로 할게요. 오늘 좀 길었는데. 어, 아, 어, E-mini S&P 볼까요? E-mini 에스앤피는 어, 지난주에 여기 사, 이 파란색 사천삼백육십팔 점 오공 라인에서 확실하게 지지받고 다시 안쪽으로 들어온 것까지 보여드렸고, 여기서 이제 downtrend line이 가파르게 있는 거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죠. 그리고 이 밑에서 위에서 내려오는 이 downtrend line 이제 중요하게 되겠죠. 왜냐하면 월요일부터 다시 오르기 시작을 했는데 뭐 확실하게 확 튀어 오르진 않았고, 어, 화요일 날은 양, 음봉 만들었고, 양봉, 음봉, 양봉, 그 다음에 목요일에 또, 어, 사천사백육십이 라인을 돌파하나 싶었더니 다시 이내 확 빠져 내려왔습니다. 갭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확 빠져 내려온 상황이죠. 그리고 나서 다시 더 내려왔다가 금요일날 양봉 만들면서 이 downtrend line에 근접하는 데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조금 빠져서 내려왔습니다. 근데 장 자체가 계속 빠져 내려오다가 십오 분봉 보시면 어, 정규장 시작하고 나서 살짝 조금 오르는 느낌이 있다가 다시 아래로 확확 빠져서 내려왔었죠. 그리고 나서 사천삼백육십팔 점 오공 라인에서 지지받고 다시 튀어 올랐죠. 이 사이에 뭐 잭슨홀 미팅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고요, 당연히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파월 의장이 얘기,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굉장히 많은 무브먼트가 있었고, 결국은 네 시쯤 되면서 부-, 그, 네, 그러니까 그 장을 시작한 지 한 두 시간, 한 시간 반 이후부턴 다시 분위기가 좋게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. 그리고 나서 여기, 어, 지지선까지는 닿지 못한 상황에서 다시 조금 가라앉으면서 장이 끝났습니다. 어, 뭐 딱히 특이한 움직임은 없었습니다. 그냥 이 downtrend line에 뚫지 못하고 결국 밀려 내려왔고, 이 밑에 있는 지지선 금요일날 지지받고 올라와서 그 안쪽으로 해서 이 삼각형 안에서 그냥 움직였을 뿐입니다. 그래서 어 뭐 그 금요일은 이 삼각형 안쪽으로 들어왔지만 수요일 목요일은 여기 사천사백육십이 라인 이거에 걸려 있다고 보면 되니까 아, 사천삼백육십팔 점 오공과 사천사백육십이 이 두 라인 사이에서 어, 레인지 무브 하고 있다고 보는 게 제일 확, 그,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월요일에 당연히 이 안쪽에서 시작할 것 같고요. 뭐 이제 무슨 새로운 뭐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어, 주말 동안에 있어서 월요일에 갑자기 장이 확 튀어 오른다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모르겠고, 그렇게 된다면 그건 뭐 어떤 예측의 의미가 없는 거죠. technical analysis의 의미가 아니라 그거는 그냥 뉴스에는 매크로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그런 건 배제하고 테크니컬 이슈로만 말씀을 드리자면, 여기서 끝났으니까 여기서 시작한다고 하지만 이게 튀어 오르는 것보다는 이 삼각형 안쪽, 그리고 올라간다고 해도 걸쳐서 사천사백육십이 라인 사이에 그 넘어가지 못하고 이 밑에서 형성되는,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레인지 무브 하는 정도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크게 보면 아직도 올, 약 오름세에 있는 그 프라이스 채널에 걸쳐 있지만, 어, 지난 이월 말, 그래서 삼, 사, 오, 육, 칠, 팔까지 계속된, 어, 그 가파른 프라이스 채널은 이미 벗어나기 시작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. 물론 여기서 이렇게 약간 치고 올라가서 이 근처에 닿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제는 이 프라이스 채널에서 영향을, 어, 이 프라이스 채널의 영향은 이제 더 이상 받지 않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목요일 이후로.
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하한선은 계속 밀려 올라가는데 여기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, 그걸 따라 쫓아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남아있지 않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에스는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엔큐를 보면 엔큐도 뭐 어차피 움직임은 비슷했죠. 그리고 얘도 아까처럼 이에스처럼 지워버리면 되죠. 그리고 어, 엔큐의 이 price 채널 하한선까지 가는 거는 이에스보다도 훨씬 멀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마 한 주 정도 더 남겨놓고 어, 이 price 채널을 지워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 밑에서 내려, 위에서 내려오는 downtrend line에 걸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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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쳤지만 이에스에서 걸치는 거하고는 느낌이 굉장히 다릅니다. 여기서는 굉장히 위로 올라가 있는 위쪽으로, 이 downtrend line 위쪽으로 걸, 그 형성이 되고 걸쳐 있는 상황이라서 이 downtrend line이 어떻게 보면 지지선처럼 쓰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까는 위에서 내려오는 것과 이 파란색 라인의 삼각형의 위쪽이었다면 지금은 이 파란색 라인이 어떻게 보면은 저항선이 되고 downtrend line이 지지선이 된 이런 삼각형이 벌어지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어, 이것은 이 새로 만들어진 이 저점 또는 어, 만 사천육백구십사 점 칠오 라인, 이 라인에서 이 그린색과 이렇게 그 초록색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이, 어, area가 range라고 봐야 되는데 어, 뭐 일단은 range죠. 그리고 이 가운데가 그 기준선에 대해서 이 기-, 파란색 기준선을 기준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식의 뭐 range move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만 사천육백구십사 점 칠오 라인이 그렇게 강한 지지선이 아니죠. 그리고 이 그린색도 여기서는 지금 강하게 저항을 받은 게 이건 확실한 저항선인 거죠. 그래서 이 저항선의 아래쪽에서, 하지만 이 밑에 range 하한선은 딱히 정해져 있지 않은 range move가 되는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지지선은 이, 오히려 이 downtrend line 지지선이 돼서 요렇게 요렇게 따라서 내려가면서 오히려 장이 더 빠져서 내려가고 이 밑에 있는 더 강력한 지지선들을 만날 때까지는 조금 더 빠질 수 있지 않나 하는 느낌이 드는 상황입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얘가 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에스는 이 range가 확실하게 돼 있는 range move라고 할 수 있다면 엔큐는 좀 장이 무거운 상태로 range move를 시작하는 느낌입니다. 그게 목요일, 금요일에 어, 바가 되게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스와 엔큐의 차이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
그래서 NQ도 물론 range move 시작한 것 같습니다만 조금 더 밑으로 하방 리스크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숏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겠네요. 자, 다음은 비트코인입니다. 비트코인은 지난, 어, 지난주 목요일이죠. 지난주 목요일에 한번 쭉 빠져 내려왔다가 주말에 이 빨간색 라인 레인지에 걸쳐 있다고 그랬죠. 그래서 그 금요일날 여기 걸쳐 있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말에 이 빨간색 밀어내지 못하고 내려오지 못하고 이 아주 좁은 이 핑크색과 빨간색 이 두 레인지 안에 갇혀져 있었, 있는 상황이었는데 월, 화, 수, 목, 금도 결국은 이 아주 좁은 레인지를 벗어나지 못하고 이대로 묶여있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만 육천 초반, 이만 오천 후반 여기에 지금 갇혀있는 상황이라서, 그리고 어떤 다른 트렌드 라인과도 전혀 연결점이 없어서 그냥 레인지 따라서 이 레인지 가다가, 그리고 뭐 조금 더 높게 봐준다고 하면은 위쪽에 있는 빨간색 레인지, 왜냐면 전에 여기를 하한선으로 했었던 레인지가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까지 때려, 내려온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 하나 더 라인을 그려주면 어, 이거는 다른 색깔로 해봐야 되겠나요? 파란색으로 해야 되나? 파란색으로 어, 로우 레인지를 그린다고 하면 이사팔오삼입니다. 이사팔오삼. 그리고 색깔을 파란색으로 뭐 한다고 치면, 예, 여기서도 여기서 정확히 지지받은 상황이었죠. 근데 이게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았는데 결국은 여기까지도 못 내려왔으니까 넓게 보면은 이 파란색이 하한선, 그리고 요 핑크색이 있으면 좀 더 넓게 쓰면 여기 빨간색 예, 이칠오일일공 여기까지가 레인지라고 봤을 때 이렇게 큰 레인지거나, 그리고 이게 extended range, 그리고 이 핑크색과 빨간색 요 레인지가 뭐 미니 레인지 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레인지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내려왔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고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고 뭐 이런 식의 무브를 보이다가 어떤 매크로적인 게 발생하면 그때 위로 튀거나 아래로 튀거나 하겠죠. 그래서 어, 지난번에 말씀드린 여기에 있을 때 이 밑에 여기서 스탑 오더 걸어놓고 short stop order 걸어놓고 여기서 long stop order 걸어놓고 기회를 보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여기서도 굳이 그런 식으로 하자면 여기에다가 long stop 걸고 여기에다가 short stop 걸고 보는 게 제일 현명하겠죠. 이 안에서 이 핑크색과 빨간색 라인 가지고서 long stop 걸어놨다가는 다 털리기 딱 좋죠. 그런 건 하면 안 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레인지 안쪽에 있었던 것들 어, 여기를 기준으로 움직인다는 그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큰 레인지는 이 파란색과 빨간색 이 두 개의 라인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비트코인을 제가 뭐 그 매크로까지 follow-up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, 어떤 가능성이 있다 없다는 말씀을 못 드리고 순전히 순수히 technolo technical analysis로만 말씀드리면 그렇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다른 올라가는 내려오는 트렌드 라인도 전혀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뭐 여기다가 여러 가지 다른 인디케이터를 사용을 하시는 것도 상관없습니다. 뭐 엠에이 쓰고 싶으면 엠에이 쓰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알에스아이 쓰시고 싶으면 해도 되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슉 올라가고 이렇게 슉 빠지고 이런 식으로 shifting하는 마켓에서는 어떤 statistical technical indicator도 맞지 않아요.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technical indicator 쓰시는 거는 본인들 마음이고 선택이지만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이는 마켓에서는 technical indicator가 그렇게 잘 맞지 않는다는 거 일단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어, 말씀드리고 내일 어, stock chart analysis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어, 선물만 보시는 분들께 미리 말씀드리면 제가 다음 주에는 휴가라서 구월 초에는 아마 한 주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어, 뭐 휴가 가서 이, 이 시스템 전체를 들고 다 휴가를 갈 수 없기 때문에 어, 글로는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글로 뭐 정리해드리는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데 그것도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, 솔직히. 그래서 일단 동영상은 다음 주에 어, stock chart analysis도 마찬가지, 선물도 마찬가지 일단 한 주 쉬어가는 걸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